안녕하세요. 여름이입니다. 제가 오늘은 내일 모레 개학이거든요. 근데 개학하기 전 마지막으로 늦게 자는 날이에요. 너무 방학이 벌써 끝나가지고 좀 슬프긴 하지만 학교 가서 친구들을 볼 생각을 하니 너무 좋네요. <laughs> 그리고 <laughs> 아, 진짜 쟤 왜 저래. 여기 물을 받아왔는데 싱가포르 갔을 때 유니버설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야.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가서 산 귀여운 헬로키티 컵이에요. 제가 이 한밤중에 뭘 먹을 거냐? 네, 고기를 먹으러 방금 나갔다 왔지만 또 먹을 게 있어요. 저는 먹을 약간 간식배, 밥배 따로 있거든요. 자, 앞머리 좀 불편하거든요. 이거 자, 이제 진짜 먹읍시다. 이거 망고입니다. 어제 엄마가 깎아주셨는데 어제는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고 오늘 먹으려고 이렇게 깠습니다. <coughs> 너무 맛있겠죠? 아, 우리마!
한입 먹을게요.
너 모자이크 해줘? 야, 얼굴 가리지 말아줘. 어?
가리지 마.
가리지 마? 가려야 될 것 같아.
어디서?
아, 그만 먹어!
결국 갖고 와.
아, <laughs> 짜증나요, 여러분! 아! 저는 약간 이런 고추장 색깔이. 야, 그러면은 내가 망고를 여기다 덜어줄게. 아, 관종인가 봐, 진짜. 아니, 그만해. 제발 그만 좀. 아! 야, 여기, 여기. 아, 여기. 이거 먹어. 이거. 아!
여러분, 저 왜 저래요? 진짜. 제 관심 괜히 줬나봐요. 아, 빨리 얘 닦아! 춥잖아.
잠깐.
이제 저 진짜 먹어볼게요. 저 먹방을. 아니, 왜? 자, 여러분 관심 안 줄게요.
맛. 꿀맛 꿀맛. 여러분의 생얼굴 진짜 못생겼어.
요게! 야, 너 안 가면 너 내가 죽여버린다.
여러분, 여름이게.
엄마!
여러분, 여름이게.
엄마, 얘 자꾸 나 방해. 아, 가라고.
누나 라이브 방송 날 안 했잖아.
날 안 그만해. 쇼츠 때 많이 나왔잖아. 엄마. 아, 그럼 너 멍멍이 내가 뺏어온다. 그런 거 빨리 가. 엄마, 얘가 자꾸 방해.
네.
<laughs>